찹. 얼마 만이야? 어, 일 년 만이지. 근데 나이는 안 먹었죠? 만 나이로 바뀌어가지고 나이는 안 먹었죠? 네, 나이는 안 먹었고. 다들 그대, 그대로네? 일 년 지났는데 나이는 다 그대로네? <laughs> 어, 다들 아직 안 늙었네, 한다. 한 살 안 먹었네? 오히려 어려졌지, 그지, 그지? 네, 오히려 어려졌지. 아, 아직 아니야? 올해 유월이야? <laughs> 아, 유월이야? <laughs> 몰랐네. 약간 얼리 액세스, 나는 얼리 액세스야. 만 나이. 나 혼자 그렇게 하기로 했어. 뭐 어차피 사회적으로, <laughs> 사회적 합의 따위는 의미가 없지. 어, 나는 그러기로 했어. 어. 그래서 나는 이, 나는 먼저 어려질게. 어, 너네들은 유월에 어려져. 형, <laughs> 형들, <laughs> 어, 히히, 미리 어려지기. 응.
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끄세요.
야, 끝났어? 껐어?
지고구 지고구 지고구. 세하.
Happy New Year. 근데 Happy New Year 스펠링 아시나요?
나다. Happy New Year Fate.
당분간 구독 갱신 보류해주세요.
공주님, 어서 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큰나딸 리아님 만세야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요 새야호.
아, 박남자 삼삼삼 님 만세야 고맙습니다.
공주님 에이치에이피피와이엔이더블유와이에이알.
아, 탱크슬레어님 왜 이렇게 빨리 오셨지?
세하.
만세야 고마워요. 세야호. 은퇴한 심심이님 이십이 개월 구독 했으면서 구독을 해버리는
세하 세하 오래간만에 새 해주세요.
넌 청개구리. 백기현님 십일 개월 구독 꼬막퇴 꼬막퇴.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배가 단단해졌어. 이번 연도에는 우리 셀럽이 되고 봐, 뭐래, 돼보자고요.
공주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들 떡국 먹었니? 키보드 먹는다. 키보드 소리 들린다고? 충만씨 키보드 소리 들린대요!
공주님 한 살 더 드신 거 축하드립니다.
조용히 하겠습니다.
이제 몇 살이지?
<laughs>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쪼꼬파이님 팔 개월 구독 고마워요. 뭐 하는 거야?
음? 연말정산 준비하고 있는데?
아, 연말정산. 걔 뭐지? 내가 했던가?
<laughs>
아프형님 십일 개월 구독 고마워요. 안녕 안녕. 세아 세아. 연말정산? 했던 것 같은데? 안 했나? 몰라? 까먹 까먹 까먹.
양말 정산은 새해가 되면 쌓였던 양말을 정리하는 거예요.
연말 연말. 오케이? 연말 정 연말 정산.
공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십삼 년 시작은 세린이들 안녕 감상회 어때요?
뭐였더라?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뭐였지?
누구누구님, 누구누구님 이렇게 하지 않니? <laughs> 누구누구님 십만 세야 고마워요.
음, 로데론 십이 님 십만 세야 고마워요. <laughs> 아, 내 표정 망가진 것 봐!
이십이 개월이다.
아, 고마워요.
이십이 개월이다. 왜 두 번 써지지? 왜 두 번 써지지?
세하, 세하. 풋맨 팔구님 이십이 개월 구독 고마워요. 이십이 개월이다. 이십이 개월이다. 왜 두 번 써지지? 왜 두 번 써지지? 왜 두 번 써지지? <laughs> 뭐지? 왜 콩을 까지 마? 왜 콩 까지 마? 콩 까지 마? 콩콩 콩콩. 아, 아. 왜 콩 까지 마?
이공이이라? 이십이 개월이라?
이공이삼인데?
I don't know.
콩은 까야 제맛이지. 맞아, 콩은 까가지고. 콩, 콩을 까나? 맞지? 강낭콩 같은 거 이렇게 콩 까잖아.
공주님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지금, 지금 뭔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캠퍼 팔십육님, 만세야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콩 찾으셨나요?
아니. 뭔가 이상하다님. 이십이 개월, 이십이 개월 구독, 이십이 개월 구독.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음... 에헤, 라디야. 뭔가 내가 딱 이거 키기 전에 그 생각을 했었어. 딱 나는 키자마자 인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를 하려고 했는데 딱 키자마자 나다. <laughs> 나다가 먼저 나오는 거야. 나다.
백 년 뒤 사람들은 일, 이에게 삼 했다는 걸 기념할까?
일이 이에게 삼 했다는 거? 그게 뭐야? 일 더하기 이는 귀요미.
아직 꿈을 안 꿨으면 첫 꿈 꾸면 기억해놨다가 알려줘.
아, 근데 새해에는 안 꿨는데 오늘은 꿨어.
응. 아, 첫, 새해 첫날엔 안 꿨는데 여태까지 그럼 안 꾸다가 오늘이 첫 번째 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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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그러면 오늘이 새해 첫 꿈이네.
그래?
응, 무슨 꿈 꿨는데?
내가 휴대폰으로 이, 있잖아, 그 셀카봉 있잖아. 그걸로 얼굴 방송하는 꿈을 꿨어.
<laughs> 빨간 약? <laughs> 아니, 빨간 약?
어, 그걸 꿨어. 어, 재, 재밌어? <laughs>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서 기억 안 나. 그, 그것밖에 생각 안 나. 내가 셀카봉으로 딱 이렇게 뭐, 아, 여기는 어디예요?
음.
이런 것만 봤어.
진짜? 방송 뭐지? 대기업이 되겠다는 건가?
어, 꾸. 아, 제라닌! 제라닌님 만세야, 꼬마예요. 내가, 내가 좀, 잘, 귀가 안 좋나 보다. <laughs> 내 귀가 안, 이게 잘 안 들리네. 나들이 갈 때, 물어본, 먹어본 솜사탕.
우리 동네 그 이십사 시간 방송할 때처럼 위아래로 나와.
후! 후!
응. 그런 거 한 건데 여기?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휠체어 같다고? 앞으로 가줘. 앞으로 가줘. 휠체어 같대. 앞으로 가줘.
캐릭터 앞으로. 카메라만 앞으로. 카메라가 널 따라가지 못하는 거지.
<laughs>
<laughs>
찍! 하니까 주댕이 되래. <laughs>
입술, <laughs> 입술, 어허, 입술 관리.
찍!
그 자랭이시잖아요, 근데.
잘하긴 하죠. 잘해.
자랭이시잖아요.
잘해.
심지어 저한테 일 대일로는 지셨잖아요.
제가요?
네, 일 대일로.
언제요?
일 대일로는 한 번 지셨잖아요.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이 두 번 져, 두 번 졌잖아요.
한 번 졌죠, 한 번 졌잖아요.
두 번 졌잖아요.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어쨌거나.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어쨌거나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어쨌거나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한 번 이겼잖아요.
제가 두 번 이겼잖아요.
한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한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두 번 이겼잖아요.
제가 한 번 이겼잖아요. <laughs>
이거 진짜 오해인데요.
갑자기 어, 왜 저한테 쓰레기라고 하세요?
근데 제가 이게 두 번 이겼잖아요.
이러는 거야. 이거 진짜 오해거든요?
근데 저는 봤어요. 그의 시선이 과장님을 향해 있었다는 걸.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그때부터 이제 장난기가 오는 거야. 어? 뭐지? <laughs> 왜 그렇게 듣지? 재밌는데? 하자. 계속 내가 딱 이제 그 우리 정산하는 종이가 있는데 그거 쓰면서 딱 쓰고 나서 다 쫙 두고 쓰레기! <laughs> 쓰레기! 쓰레기! 지가 봐슈! <laughs> 똑똑히 봐슈! 그래, 미안해. 아무리 게임을 못해도 쓰레기. 근데 내가 거기다 한 게 아니야. 진짜 쓰레기에다가 한 건데 쓰레기가 아니고 <laughs> 아니 진짜 그 상자 쓰레기에다가 한 건데 일단 초기 의도는 그거였어요.
약간
그 상자한테 한 거예요.
예, 말버릇이 좀 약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봐슈! <laughs> 똑똑히 봐슈! 그래, 미안해. 아무리 게임을 못해도 쓰레기. 근데 내가 거기다 한 게 아니야. 진짜 쓰레기에다가 한 건데 쓰레기가 아니고 <laughs> 아니 진짜 그 상자 쓰레기에다가 한 건데 일단 초기 의도는 그거였어요.
약간
그 상자한테 한 거예요.
예, 말버릇이 좀 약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해주세요라거나 아니면 뒤쪽에 동사가 좀 생략돼. 평소에 말, 말할 때도 그래. 약간 이거 받아주세요 혹은 뭐 이거 어디다 놔요 이런 말도 어 그냥 이거 이런 식으로 말하고 끝난단 말이야.
이거
이번에도 아, 다이어리를 뜯고 나서 얘, 얘의 의도는 쓰레기 어디에 버려요인데 쓰, 앞에 있는 쓰레기만 말하고 여느 때처럼 뒤쪽 동사를 생략한 거지. 내 눈을 보면서. 근데 나는 내 입장에서는 <laughs> 얘가 갑자기 쓰레기를 들더니 내 눈을 보고 쓰레기 이러는 거야. <laughs> 나 그때 업무 쓰고 매일하고 매일 보고 있었거든요.
과장님 이건
친구 많이 보냈어. 외롭지 않을 거야. 그쪽에서는. 엄마, 아빠도 보냈어. <laughs>
그럼 불사를 먼저.
불, 근데 이걸 또, 이걸 또 세 번이나 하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laughs> 불살이든 몰살이든 한 번만 하고 끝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세 번이나 하는 건 의미가 없어.
그러면 나는 좀 많이 죽여봤으니까 불살 할까?
센즈가 보고 싶은 거. 그냥 불살 하자는 친구들은 센즈가 보고 싶은 거잖아, 그지?
몰살 말하는 거야? 불살 말하는 거야?
아, 몰살, 몰살.
아, 몰살.
다 죽이자는 애들은 센즈가 보고 싶은 애들이고.
어, 다 살리자는 진짜 true ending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투표하자.
아, 근데 투표 지난번에 했다며.
아, 했어?
너는 뭐 하고 싶어?
나? 나 불살.
불살라 버리는 불살.
다 불지르는 거야.
너,
<laughs> 그거 아니었어, 불살이?
어, 맞아. 어, 다 불살라버리는 불살.
살, 살, 살리는 게 어렵지.
오늘 내일.
어, 어이구, 감사합니다. 아, 물이 차잖아, 이거!
근데 미자님한테는 몰살보다
어, 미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불살이 더 어려울 수도. 피가 너무 적어서.
뭐야? 뭐라 그래야 돼? 아, 근데 그게 이번에 할 게 좀 그게 시켜.
아,
저는 항정살 할게요.
그게 있어. 계속 반복해서 뭘 계속 죽여야 돼가지고 같은 화면이 계속 나옴.
세아와 세아님이 시켰어요. 죄송해요. 우.
어, 그게 좀 지루해. 하지만 뭐 너가 택한 길이, 너가 수라의 길을 걷기로 했으니 피를 묻혀야지.
내가 걷기로 한 게 아니라 우리 세린이들이 걷고 싶다고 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난 사람 뭔가 죽이는 게 너무 싫은데. <laughs>
아, 그리고 그 저희 아마 에이아이 데이 때문에 컴퓨터 한번 정리를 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클라이언트 한번 지우고.
음. 야.
작심 삼 초.
어떻게 사람이 앉은 자리에서 열다섯 병을 마시고 그러냐. <laughs> 엄청나. 너 죽는 줄 알았어, 그날.
내가?
음.
아니야.
나는 무슨 장비처럼 술을 마시는 건 처음 봤어.
<laughs> 미쳐.
옆에다가 술덩이를 딱 갖다 놓고 <laughs> 우리 막걸리 먹으러 왔거든요, 그때. 근데 무슨 바켓스에 술이 들어와 이러면 바켓스에 딱 술이 들어오면서 그라라라라라 이러면서 <laughs> 양동이에 바가지로 퍼고 마시기 시작하는데 진짜 어마 전설적이었지.
십이월 삼십일일 날 담배 끊겠다던 형 어제 담배 피더라 피.
아, 회식 날에 맛있었지.
음, 회식 날에 그라라라 이러면서 그냥 막걸리 퍼먹기 시작하는데, 아, 오늘은 술이 달고만 껄껄껄 이러면서
아, 너무 아쉬웠어. 더 마시고 싶었는데 주위에 문이 다 닫더라고.
빈대떡 디스펜서로 돌아갈 때다.
거의 장비급이었지. 그러니까 좀 일반인급으로 내려와서 먹으란 말이야.
진짜 <laughs> 내가 진짜 빈대떡이 그때가 진짜 처음이었다니까요.
<laughs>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그 이후로 한 적이 없어요. 왜 안 덤벼? 냐옹. 왜 개구리가 야옹 소리를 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위아래로 비비라고?
아, 밑벽에서? 오! 빠르다! 오! 이게 뭐야! 와! 와, 대박!
효율적 살인. <laughs>
요 앞에 아까 지나왔던 세이브 포인트 한번 가볼까요?
요 앞에?
네, 아까 지나왔던.
지금 세아는 맘이 아픈 게.
이거는 샌드랑 파피루스 집이었나? 잠겨있다. 여긴 뭐야? 안에서 잠겨있다. 안에서? 저기 위에는 뭐더라? 위에는 어디 가는 거였더라? 아, 저기 숨어있다고? 대답이 없다. 아, 뗏목 타는 곳이네. 에프비아이 open up! 에프비아이 open up! 됐는데? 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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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언다인, 불살을 멈춰줘.
얘 왜 이렇게 세졌어?
영웅이니까.
힘내라 언다인. 그 괴물을 물리쳐요.
눈을 감을 수가 없어!
잘하는데?
아!
빌런 치곤 잘 버티는데?
잠시만. 아, 잘못 먹었다. <laughs> 아, 잘못 먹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온다인! 영웅! 히어로! 히어로 <laughs> 살려줘!